시어머니는 며느리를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데리러 오지 않아 전화를 해보는데
계속 저를 기다리고 계세요. 어차피 저는 당신을 데리러 가지 않을 거예요. 우리 집에 어머니가 오시는 것을 저는 반기지 않아요.
시어머니는 아들 집에서 눌러 살려고 왔는데 며느리의 반응이 달갑지 않은데
저는 어머니를 모실 생각이 없어요. 어머니의 작은 아들한테 가서 의지하세요. 왜 저희 집으로 오시려고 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불효자야. 아무도 나를 부양하지 않으려는구나.
정말 하늘이 공평하군요. 당신은 자업자득이에요.
뭐라고? 감히 네가 어디서 어른한테 싸가지 없게.
듣기 힘드세요? 듣기 싫으면 돌아가세요. 어머니가 누구를 사랑하든 그 사람에게 가세요. 나는 어머니를 받아주질 않을 거니까요. 그럼 전화 끊어요.
이런 싸가지 없는 년.
어머니는 아들에게 전화를 하는데
네, 엄마.
아들아, 며느리가 날 데리러 오지도 않는구나.
뭐라고요? 아내가 데리러 오지도 않았다고요? 알겠어요.
며느리가 나에게 얼마나 싸가지 없게 굴었는지 아니.
정말이에요? 이 여자가 미쳤네.
여기 있는 거 너무 힘들어.
엄마 알겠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들은 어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들어왔고 며느리는 인사도 하지 않고 무시하는데.
당신 미쳤어? 어머니가 먼 곳에서 오셨는데 역에서 한 시간이나 기다리게 하고.
당신이 어머니를 모시는 건 막지 않겠어요. 하지만 당신 어머니가 우리 집에서 사는 건 절대 안 돼요.
지금 제정신이야? 어머니가 멀리서 오셨는데 집에 모시지는 못할 망정 밖에서 지내라니.
오늘 당신 어머니를 우리 집에 모시게 되면 우리 둘의 결혼은 끝이에요.
당신 머리에 무슨 문제 있어?
속으로는 다 알면서 모르는 척하는 거예요? 당신 어머니가 예전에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기억 안 나요? 내가 이 집에 시집 온 날부터 당신 어머니는 나에게 온갖 트집을 잡았어요. 그리고 기억나요? 내가 산후조리할 때 당신은 일이 바빠서 나를 돌볼 시간이 없었고 나는 당신 어머니가 와서 며칠 동안만이라도 나를 돌봐주길 바랐어요. 하지만 당신 어머니는 절대 오지 않았어요. 의사는 내가 빈혈이 심하고 몸이 안 좋아서 돌봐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어쩔 수 없이 내가 직접 밥을 해먹어야 했어요. 한 번은 체력이 부족해서 쓰러졌어요. 그리고 우리 딸 돌잔치 때 축의금도 주지 않았고 당신 남동생 돌잔치 때는 200만 원이나 되는 축의금을 줬잖아요. 딸을 낳은 게 뭐가 문제인가요? 당신 집안은 남아선호 사상이 너무 심해요.
아들은 아내에게 화를 풀라고 얘기하는데 하지만 당신이 말한 이 모든 것들 난 다 알고 있어요. 내가 당신에게 미안하다는 것도 알아요. 하지만 이 일들이 이미 오래전에 지나갔는데 당신은 넘어갈 수 없나요?
당신은 나를 곤란하게 만들고 있어요. 애초에 당신 어머니가 나를 괴롭히고 불공정하게 대했을 때 당신은 어디에 있었나요? 왜 나서서 나를 보호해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전에 낡은 집이 철거될 때 보상금이 총 얼마였죠? 1억이 넘는 철거 보상금을 당신 어머니는 모두 당신 동생에게 줬잖아요. 당신은 신경 쓰지 않았겠지만 우리는 젊었을 때 아무런 혜택도 받지 못했어요.
당신 뜻도 알겠고 이제 내 얘기를 할게요. 엄마가 실수를 했고 아내 꼴을 떠나서 나에게 엄마는 한 분뿐이에요. 나는 당신보다 엄마를 선택할 거예요. 엄마가 없었으면 나도 없었을 거예요. 아내는 다시 찾을 수 있어요.
좋아요. 그렇다면 좋게 헤어지죠. 내일 아침 법원에 가서 이혼 수속을 밟아요. 이 집은 내 결혼 전 재산이고 헤어진 후 딸은 내가 데려갈 거예요. 지금 당신과 당신 어머니는 내 집에서 나가주세요.
당신은 나를 협박하고 있어요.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
가족 내 모든 구성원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지 않으면 갈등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남편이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한쪽의 입장만을 중시한 결과 가정은 파탄에 이르게 됩니다. 갈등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며 공감대와 해결책을 찾으려 노력하는 것입니다. 가족이 다시 서로 이해하는 마음으로 대화를 해 사이좋게 지내기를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해주세요.